와, 이 정자, 여, 골치 아픕니다. 예. 여, 정자, 뭐고, 이거. 정자 하러 집한장. 잘단나 불나가. 와, 냄새. 장난 아닙니다. 다 타부셨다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와, 대단, 대단. 돈또 더 문제가 아니고. 끄스름, 끄스름. 우와. 다 녹아부셨. 절단 우와. 이게 사는 게 아니다. 이게 전쟁이지, 뭐 있노? 와, 이, 와, 이거 지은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이거 불이 다 나가지고. 절단 나쁘습니다, 이거 지금. 야, 야, 봐보세요. 이게 완전, 아이고, 이 전쟁터지, 이게 뭐였습니까, 이거 뭐. 남는 게 없이 사거리 다 거대 붙습니다. 예, 완전 좋대 벌써, 좋대 벌써. 우와, 집도 절도 아니고 완전 이거 뭐. 와, 이 유리창 다 깨져가, 이거. 음, 와이고, 냄새에, 이, 냄새, 지, 냄새 질식하겠습니다, 질식. 와, 이거, 절단, 절단도 아닙니다, 이거. 나무 절단입니다. 이게, 이게 뭐, 이게, 이래가. 야, 이거 생긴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이래. 이러고.
그래도 저까지 잘 지었다 그런데.
와이고, 이래, 이래가 안 된다, 이래가. 이 사람들은 다 의아노, 이래가.
할 때까지 백수.
와이고, 이거, 이거, 그것도, 이거 보험 다 들었을 건가, 인가 봐.
어제 이제 북구청 만났는데 아침에 누가 왔더라고.
예. 아, 왔던겨.
왔는데 이제 우리가 책임자가 아니니까 책임자가 좀 신경을 써서 책임자는 뭐 애들이 노릇하는 자 갖고 그냥 물어봐서
씨발만 내 노는 거 안 된다.
알지?
눈겨.
누구 알지? 예.
야.
그래 내가 아침에 왔는 사람 물어보니까네. 뭐 때문에 왔어요?
야.
이거 장사 안 합니다라는 거야. 장사한 게 아니고 북구청에서 지시받아가 없다 해가지고 천장 리본 때리는 총 개념 왔다더라고. 여보세요?
이래, 이래가 안 된다. 이래가.
어.
이래가 절단 나네.
자판 앞에 불 났는데 구경하고 있다.
와.
어, 자판 앞에.
아유, 냄새에.
바로 집 환자. 어, 어.
플라스틱 이게 다 녹아보노, 가네.
이게 전부 다, 이게,
가스 폭발하네, 이게 처음 한다.
가스는 없어.
아, 가스 없네. 그, 전부 다 그거네.
왜 그걸로 그러면 이게 우리가 알다시피, 이거 마감을 나무로 한 게 아니고, 전부 다 화학재료잖아.
예. 그렇지요.
그러니까 녹아내려 붙는 거야.
다 녹아내려보고, 냄새가, 냄새가.
녹아내리고 막 유독가스가 얼마나 많은지 이래가 사람 죽잖아.
맞습니다. 지금, 지금까지, 지금까지.
지금 저, 그래가, 오늘 뭐 계장한테 그래 아침에 왔더라고 그래. 몰라 이러대. 나, 나도 뭐 그래 말아.
저, 저, 저 안 된다.
안 되는 거 맞다.
저, 저부터 다 때려 잡아보여.
저걸 잡아야 돼, 저 새끼들.
누, 누구부터 잡아보겨.
계장이 많아.
싹, 똘마나 넣어볼까?
잡을 필요 없다. 지금 뭐 그런 사람이고 뭐 칠십, 백 사람 못 잡고 가.
아, 그래도 똘마나 넣어보여.
근데 책임.
책임자 다 봐야 되는데.
그럴까니.
아니, 또 머리 아파.
안 됩니다, 이래가. 이래가, 이거 한번 봐보세요, 이거 지금. 와, 이거 지금.
그래도 오늘은 냄새가 많이 나간 거라.
마이, 태풍 뭐, 이, 그랄까 바람이 했까네.
만약에 요, 요, 요즘 와도 벌써 내가 보는 거다.
참, 이, 이게 전쟁이지, 이게.
그러니까 여기 밴드나 그 가수에 올려주려고 해도 내 사진 하나 찍잖아. 들어봐가. <laughs>
예, 그거 할 필요 없습니다. 그, 이거, 이건 우리 나는 유튜브 하고 있는데.
어, 나는 우리 밴드에 한 사백 명 되고, 밴드에도 억수로 많은데, 내대로 사진 찍어 좀 올려주려고 해도 내가 지금 안 올리잖아.
예. 예. 그래, 이게, 이게 전국에서, 전국에서 다 본다고 내가 지금.
이게 쪽팔리게 해야지. 바보지, 당연히.
예, 그럴까네, 지금 이거.
뉴스도 이 새끼, 북구청에서 했는지 뉴스도 잠깐 나오고 하나도 안 나와.
아, 이래가 안 된다. 이래가는, 예.
유튜브에 좀 올려줬어.
아이고, 이래가 절대. 코 박지 마세요. 냄새 남다. 코 박으면 안 돼. 왜, 일, 야, 참, 진짜. 신경 안 쓴다. 태풍 온다고. 전신을 그렇습니다. 아이고. 참, 이래 못 산다. 나중에 이거 빠빠이 해야 돼. 이게 막, 이래가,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, 이거. 아이고, 나중에 촬영할게. 냄새 때문에 독하기가 안 되겠다.